권익옹호 겨울나기, 너 때문이 아니라 너 덕분이야. 대구대학교 일반대학원 장애학과 송민섭. 저는 중증 시각장애인 당사자입니다. 지금의 활동가의 삶을 살기 이전인 대학교 졸업 전까지는 장애운동이 무엇인지, 자립생활운동이 무엇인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살아왔습니다. 그래도 장애인 당사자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저의 모교인 대구대학교는 특수교육과 복지 분야에서 지역을 넘어 전국적으로도 특성화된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 장애 학생도 타 학교들에 비하면 많았었죠. 대학 생활을 돌아보면 생각나는 친구가 있습니다. 수동 휠체어를 사용하는 친구입니다. 일주일에 3번 이상은 함께 점심도 먹고 차도 마시고 맑은 공기 마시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를 위해 산책도 자주 갔었습니다. 중국 요리, 닭갈비, 냉면, 불고기, 분식, 국밥, 카페 등 다양한 점포들이 학교 앞을 가득 메웠습니다. 그런데 10곳 중 한 곳에서 두 곳을 제외하면 승강기가 없거나 경사로가 설치되어 있지 않아 만날 때마다 비슷한 음식을 먹거나 교내 학식을 먹기 일쑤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 때문에 귀찮게 괜히 미안해라고 말하는 친구, 먹고 싶고 가고 싶은 곳을 가는 게 아니라 갈 수 있는 곳에서의 제한된 선택을 해야 했던 친구, 세대당 한 대꼴로 다니는 저상버스 배차로 인해 마음 편히 여유롭게 산책하지 못해 미안해하던 친구, 이 외에도 수많은 사례가 있었지만 이 친구 덕분에 사회 문제를 인식하게 되었고 관심을 가지고 활동가로서 또 배움의 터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1984년 서울, 민주화의 열기로 뜨거웠던 시기, 김순석이라는 서울시민이 서울시장 앞으로 서울시의 턱을 없애달라는 유서를 남기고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40년이 지났습니다. 대한민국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많은 영역에서 큰 성장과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러나 서울 거리의 턱은 40년이 지난 지금 여전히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니, 그 당시보다 사회활동이 자유로워진 것을 고려하면 더 심해졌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서울의 턱은 이제 단순히 장애인에게만 해당되는 문제가 아닌 유아차를 이용하는 분, 어르신 등 사회 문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에 2018년 국가를 상대로 공중이용시설 이용 및 접근차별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게 되었고 3심인 대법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중요하고 이후 입법 과정에서도 영향을 줄 수 있어 대법원은 이례적으로 공개변론 결정을 하였습니다. 정말 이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라는 단체는 10월 7일부터 공개변론일인 10월 23일까지 장애인 접근권을 보장하지 않고 오히려 차별을 가한 국가에게 책임을 묻기 위한 대법원의 엄중한 판단을 촉구하는 1인 시위 릴레이를 진행하였습니다. 많은 개인과 단체들이 연대해 주셨습니다. 특히 휠체어를 사용하는 당사자분들이 먼 거리에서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적극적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비가 세차게 오고 햇볕이 뜨거워도 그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날을 거듭할수록 지나가는 시민분들도 대법원 직원분들도 피켓의 내용을 읽어보시고 질문하는 횟수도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분위기 속에 대부분의 1인 시위 참여자분들이 10월 23일 공개변론 방청까지 함께했습니다. 공개변론 내내 국가를 변론하는 정부법무공단 대리인단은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해라, 온라인 쇼핑몰도 활성화되어 있다, 코로나19로 인해 일부러 접근권을 개선하지 않은 것이 아니다 등의 변명으로 일관하였습니다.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대법원 대법관님들도 성향에 상관없이 국가 측의 변명을 강하게 질타하기도 하였습니다. 누군가에게 계단과 턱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1cm의 턱이 1m, 3cm의 턱이 3m, 5cm의 턱이 5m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공개변론에 참여한 분 중 휠체어를 사용하는 당사자 두 분의 소감을 함께 나누고 이후 대법원의 올바른 판단을 기대하며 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연대 부탁드립니다. 당사자들의 소감. 참여자 1. 휠체어 장애인의 피해를 어떤 근거로 입증할 수 있겠냐는 물음에 나는 울분을 토하고 싶었지만 꾹 참으며 혼잣말로 외칩니다. 근거요. 여기 증인이 있습니다. 점심시간에 돌아본 회사 주변 상점은 50군데가 넘는데 밥 먹으러 들어갈 수 있는 식당은 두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매일 접근권 차별받는 사람들이 여기 이렇게 있는데 당장 법정문 앞에서도 법관들의 지위만큼이나 높은 계단에 접근권 차별을 받았는데 어디서 더 근거를 찾아야 하나요? 이제는 껌 한 통 사러 대형마트로 가야 하는 시민 여기 있습니다! 참여자 2.
장애인이 지역사회에서 자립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많이 이용해야 하는 동네 소매점의 접근권을 이야기하는데 활동보조를 이용하고 온라인으로 구매하라는 정부 측의 말을 들으면서 장애인들은 활동지원사에게 의존하고 온라인만 이용하면서 집에서 나오지도 말라는 것인지 순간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장애인의 현실도 자립생활의 기본도 모르고 그냥 예산과 행정에 맞추어 말을 하는 것 같아서 답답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애인 콜택시를 이용해서 목적지에 가도 입구에 턱이 있으면 이용 못하는 현실을 알지도 못하고 설령 가게 안으로 들어가도 어차피 휠체어가 움직일 공간이 안 된다는 정부 측 교수님의 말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지체장애인에게 필요한 편의시설이 시각장애인에게는 불편한 것이 아니라 모든 장애 영역을 고려한 편의시설은 비장애인에게도 편리할 것입니다. 이동권과 함께 시설 접근권이 당연히 고려되는 상식이 통하는 차별을 없애는 판결을 기대해봅니다.